전세 사기가 뭐 처음에 몇백억 이렇게 얘기하다가 지금 5천억까지 얘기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대전에서만.
네, 전 가구로만 좀 추산을 했는데 지금 한 사건에만 최대 3천여 가구의 피해를 입었다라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사건에 3천 가구 세대.
네. 예. 네.
오.
그러니까 가구 그 정도 규모의 사기가 발생했다, 그렇게 예상된다라는 게 피해자 측 주장인데 이게 만약 사실로 밝혀질 경우 일파만파죠. 네.
이게 사실 대전이 다가구 주택 비율이 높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피해가 더 규모가 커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국에서 대전이 거의 순위권을 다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간담회에서 장철민 의원도 다가구에 그간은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는데 이제 다가구에 포커스를 맞춘 전세 사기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금 전세사기 특별법 나온 게 다세대 주택 위주라서 좀 사각지대라는 지적이 많은데, 이 다세대는 아파트 같은 게 다세대잖아요, 변호사님.
그렇죠. 이제 각자 소유권이 갖고 있는 소유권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 건물에 여러 집들이 있는데 각각 집집마다 주인이 다 달라. 이게 이제 다세대인 거고, 다가구는 한 건물에 집이 여러 개 있는데 건물주 한 명.
그렇죠. 네. 그러니까 원래는 공동주택이어서 각자 소유권이 등기가 되고 해야 되는데 다가구는 한 명 소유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각지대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다세대는 한 집에서 사고 나면 하나만 해결하면 되는데, 다가구는 한 건물에서 사고 나면 우르르르르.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대전에서 이런 피해가 더 많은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요. 이 주택보증공사에서 다가구는 보증 안 해준다면서요.
네.
다가구도 아무튼 그 다가구의 경우는 저도 몇 번을 저도 전세 그 대출 같은 그 보험을 받기 위해서 몇 번 그 시도를 했는데 다가구는 안 된다라고 딱 잘라서 거절을 하더라고요.
왜 안 해줄까요?
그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쪽에서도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는 게 있다.
위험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다가구고 전세 거래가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위험한 거래를 방치한 거잖아요. 뭐라도 그 장치를 만들든지 이랬어야 하는데 정부 책임 되게 크지 않아요?
정부 책임 쭉 제기돼 왔죠. 그런데 그 대책이 없이 그 전세란 사기, 아니, 전세란 제도 자체를 지금 어쨌든 바꾸지 않는 이상은 이 그 답이 없다라는 입장만 고수해 왔는데 한번 정부에서 좀 이런 대책을 좀 진작에 좀 논의해 봤더라면 좀 좋았을 것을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아쉬움이 아니, 이거 진짜 이거는 당장 닥친 일인데, 뭐 일단 특별법은 다가구 쪽으로 이렇게 빨리 이렇게 초점을 맞추는 걸로 간다고 하고, 대전시도 사실 뭐 전세사기 TF 이런 거 꾸렸다고 하는데 별반 소용 없다면서요.
그 피해자
가보셨죠 그때 그 피해자 간다며.
간담회 갔는데 피해자분들께서 대전시의 그 대책은 전혀 실효성이 없다라는 주장을 많이 펼치셨어요. 매뉴얼대로만 대응하고 있고, 그러다가 시의원과 구의원들에게 그 도대체 왜 대전시 그 책임이 이렇게 제대로 지지 않으려고 하느냐 할 때 가장 나왔던 얘기가 전세 사기 피해 지원 센터가 대전시에만 없다라는 주장을 펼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전시가 이 좀 전담 기구를 좀 제대로 설치를 해가지고 그 피해자를 적극적으로 구제를 해야 하는데 그런 시설이 없다 보니까 장철민 의원과 김민숙 시의원께서 빨리 이런 센터를 설립해야 된다. 그런 주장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네.
말로만 하면 뭐예요? 실제로 해야지. 압박도 하고 뭐 이래야 될 텐데.
지금 뭐 저희 대전지방변호사회에서도 그 전세 사기 피해를 입은 분들을 위한 그 TF팀 같은 것을 지금 막 계속 만들고 있고요. 그렇긴 한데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놓고 보면 저도 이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을 많이 상담을 하고 노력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실질적으로 그 보증금을 돌려받을 만한 방법이 마땅치가 않으니까 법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실질적으로는 거의 뭐 없어서 오히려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저 사실 또 이 다가구 주택 분들 보면은 이게 경매로 넘어갔다고 해볼게요. 다세대는 집이 하나, 집주인이 한 명이니까 뭐 앞에 선순위 빼더라도 어느 정도 받을 가능성이 높지만 다가구는 여러 명이다 보니까 후순위 분들은 사실상 못 돌려받는다고 봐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도 하고 이제 전세라고 하는 우리나라 또 특유의 제도 때문에 사실상 그 근저당권이 굉장히 많이 이미 잡혀 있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담보 가치가 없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대전시에서 그런 거 좀 하면 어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피해자들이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있지만은 내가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한 돈이 그냥 고스란히 날아가 버린 거잖아요. 빚으로.
네.
보통은 전세 대출 받은 분들이 많으니까 대전시에도 대전 그 뭐죠?
네.
그 신용보증재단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보증서 발행해주고. 그래서 좀 그런 지원을 좀 해주면 어떨까.
근데 참 안타까운 게 대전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 어쨌든 이런 인식들이 있어요. 행정에서 도움을 주는 데는 한계가 있고, 이런 피해가 발생해서 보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다른 국민의 세금을 통해 가지고 보상을 하는 만큼 책임을 어쨌든 떠넘기고 누군가가 그 짊어져야 되는 짐이다. 이런 실제로 이런 인식이 있다 보니까 대전시에는 피해자를 제대로 구제할 의지가 있는지조차도 지금 의문인 상황입니다. 예.
어떻게 그럼 여론을 만들어야 해요?
계속 언론에 던져야죠. <laughs> 화두를 던지고 의제를 설정해야죠.
어제 방송인가 제가 할말이슈에서 그런 얘기 들었는데, 그러니까 황운하 의원이 국회의원이기도 하니까 이 관련해서 뭐 무슨 뭐 회의 같은 거 하려고 했는데 대전시 주택 그 담당하는 부서 공무원한테도 좀 와달라고 얘기를 했대요.
네. 음.
그 국회의원 자격으로. 근데 맡겨요, 안 할게요?
안 왔으니까 말씀하신 거겠죠?
<laughs> 근데 어떻게 안 왔냐면 연락도 안 왔대요. 못 온다는 연락도 안 오고 그냥 아예 안 왔대요.
아, 그 자리에 실제 저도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봤지. 그러면은 이제 거기 그 코너가 해본 자들인데 이게 위에서 오더 있어서 연락 안 하고 안 온 거예요? 그냥이에요? 그러니까 뭐 통상 오더가 복원을 하니까 오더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정도로 이 문제에 대해서 대전시가 좀 너무 소극적으로 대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금융권의 책임론도 제기되고 있다면서요?
네, 그 금융권 책임론, 저희 측의 이영선 지금 TF 단장 맡고 있는 이영선 변호사가 저희 측에 연락을 했는데, 금융기관이 어쨌든 이 문제가 있는 소유주, 사기가 발생할 수 있을 것을 미리 좀 인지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대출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 도의적인 책임과 미필적 고의까지 좀 의심이 되는 상황이다. 근데 문제는 그런 것들이 제가 한 2021년도에도 이 문제를 다뤘는데, 금융권이 당시에 문제가 됐던 그 은행이 또 그 도마 위에 오른 겁니다. 이 간담회에서도 그 은행을 꼭 집어서 피해자분들께서 문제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던.
그 S?
응?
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닌가요? 아,
저도
<laughs>
예.
사실은 이 부분은 할 말이 참 많은데요.
예.
이거 문제 많습니다. 실제로 금융권 대출 이거 문제가 좀 많아서 실적을 좀 쌓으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상 거의 범죄에 가깝게 공모에 가까울 정도로 서로 이런 일을 벌이는 경우들도 있어서 이거는 좀 조사를 하든 어떤 식으로든 개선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특별법에 그런 조항들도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이제 옳고 그름을 좀 가리는 그런 뭐 수사, 조사 이런 것들 그리고 처벌까지 같이 있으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네.